안녕하십니까. 이번 Media Aesthetics 수업에서 멘헤라 문화를 표현하기 위한 레트로 판타즘과 관련 게임적 요소에 대한 분석이라는 제목의 에세이를 작성하고 발표하게 된 아테일팔 김호진이라고 합니다. 본 에세이는 레트로 판타즘이라는 용어를 기반으로 멘헤라 문화를 주제로 하는 게임인 니디걸 오버도즈라는 게임의 여러 요소를 분석하고 레트로 판타즘과의 연관성을 찾습니다. 서론에서는 레트로 매체와 레트로 판타즘에 대한 개요를 서술합니다. 현재 레트로 매체들은 현대의 문화적 정서랑 매체의 발전에 맞춰 기술적인 또는 서사적 재해석을 첨가하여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 이유를 설명하는 용어 중 하나가 레트로 판타즘이며, 레트로 판타즘을 통해 매체의 분위기나 장점을 돋보이는 사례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본론 일에서는 레트로 판타즘에 대한 용어를 문헌을 참고하여 선행 설명을 합니다. 문헌에 따르면 고도화된 네트워크 기술을 기반으로 인터넷 속 삶은 현실과 가상현실의 경계를 넘나드는 판타지 그 자체가 되어버렸고, 현실 도피 및 과거 회귀를 통해 일상으로부터 탈출하여 심리적인 만족을 얻는데, 이러한 현상을 설명하는 용어가 레트로 판타즘입니다. 본론 이에서 멘헤라 문화에 대한 개요와 해당 문화를 주제로 삼은 게임인 니디걸 오버도즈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멘헤라는 일본에서 유래한 용어로 우울증이나 경계선 성격장애를 가지거나 자기 혐오에 찌든 사람 또는 관련한 사람이 등장하는 문화 장르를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멘헤라가 대중적인 문화는 아니지만 독특한 캐릭터성 때문에 서브컬처의 묘사가 된 경우가 많은데, 이중 니디걸 오버도즈라는 게임이 본 에세이의 핵심 분석 대상입니다. 본론 삼에서는 본 게임에서 멘헤라적 문화 요소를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레트로 판타즘과 본격적으로 연관지어서 설명합니다. 첫 번째로 니디걸 오버도즈에서 유아이적인 요소랑 배경 요소는 멘헤라적인 정신 요소를 표현합니다. 두 번째로 니디걸 오버도즈에서 여주인공의 행동 양상은 멘헤라적인 행위 요소를 표현합니다. 마지막으로 니디걸 오버도즈에서 정신 붕괴 연출을 통해 정서와 결합된 행위를 표현합니다. 레트로 판타즘과의 구체적인 연관성은 다음 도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에서는 니디걸 오버도즈라는 게임 매체의 사례를 통해 레트로 판타즘의 적절한 활용은 매체의 특정 분위기를 더하고 몰입의 효과를 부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의미하다는 내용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세이에 대한 요약 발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